이제껏 너에게 하늘 위로 함께 오 점핑스타 너 점핑스타 너 점핑스타 I wanna.
먼저 대한항공점보스의 라인업 일 번 자리에 김규민 선수, 한 선수, 정지석, 어, 조재영이 먼저 선발 출장.
네.
여기에 키 플레이어는 링컨이고요. 곽승석 선수입니다. 케이비손해보험은 박진우 선수가 미들 블로커, 황택의, 김정호, 김홍정, 여기에 케이타가 키 플레이어, 한성정, 정민수, 키.
이죠.
예. 자, 오늘의 리시브는 됩니다. 다시 한번 링컨의 스파이크, 코트를 때립니다.
아, 좋아요. 높이가 링컨을 따라갈 수는 없어요. 근데 조금이라도 끌어 때리고 늦게 때리면 충분히 잡힐 수도 있어요.
그럼요. 자, 받아냅니다. 곽승석, 링컨 대각선 포인트. 저는 이번 챔프전에서 오십사 득점, 점유율이 무려 사십이 퍼센트, 공격 성공률 오십팔 퍼센트, 오픈이 무려
일단 대한항공은 좀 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앙의 활용도도 굉장히 좀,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성정의 첫 번째 공격을 링컨이 차단.
네, 그렇습니다.
야.
자, 후인정 감독의 말대로요. 즐기는 어떤 느낌을 가지고 배구를 해야 되는 케이비입니다.
예.
네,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링컨이 정확하게 따라갔고요. 챔프전에서 네 번째 블로킹을 만들어냅니다. 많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빈 쪽의 연타 공격이 더 잘 통할 수도 있어요.
속공으로 갑니다. 박형 십 득점이었고 블로킹 두 개, 오십사 퍼센트의 속공 성공률. 케이타가 정규 시즌은 서브 십사 득점이 있었는데 챔프전에서는 서브 득점이 많지 않습니다. 링컨의 하이 볼 코트를 때립니다.
아, 차기 리시브가 되고 공격이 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누가 위기를 빨리빨리 넘겨주느냐.
자, 정성민 시속공으로 합니다. 정석 정...
사실 이 차전 삼 세트 이십사 대 십구에서 잡히는 거는 케이타의 서브이면서도 그래도 탄탄한 배구를 해줘야 됩니다.
예. 자, 리시브 됐고요. 정석의 시속공. 깊은 각도를 만들면서 인천 대한항공점보스가 그렇군요.
수 있는 무대입니다.
자, 리시브 어렵게 됐습니다. 그리고 케이타 직선점 정성민의 나이스 디그. 정석 연타가 떨어집니다.
아, 아, 자, 지금까지의 양상은 대한항공이 흐름을
또 밝아지는군요. 정석의 서브입니다. 강한 서브였어요.
아, 네.
서브 득점 정석 선수.
를 했던 서브고요. 지금은 토스가 마음에 들었거든요.
예.
이건 뭐 외국인 선수급의 서브입니다.
정규 시즌의 상대전에 서브 십오 득점이 있었는데 챔프전에서 여섯 번째 서브 득점이에요.
그만큼 아.
됩니다. 서브에이스 정석.
<laughs> 그리고 이 차전 지고 나서 정말로 자존심 상했을 것 같아요.
그럼요.
대한항공 선수들 입장에서는 정말 믿어지지 않는 그런 패배 아니었어요.
오 차례입니다. 자, 곽승석 받아냅니다. 링컨이 대각선 떨어집니다. 링컨.
면서 가는 경기예요.
예.
매치업이 되고 있는데 케이타의 높이도 때문에 보인다는 계산이겠죠.
그렇군요. 갑니다.
여기서 백어택 정지석. 반면에 한성수 세터는 비중이 비슷합니다.
네. 자, 이런 단기전은 누구 한 명이 좀 미친 활약을 해주는 선수가
그렇군요. 자, 리시브 됐고요. 성공! 이번에는 김규민이 뚫어냈습니다. 십육 대 십이 인천의 임재영. 자, 김정호 쪽. 김정호 때립니다. 바운드 시켰어요. 넘어옵니다. 자, 한성정에 올려줍니다. 하이볼. 케이타의 후공격. 자, 링컨이 받아냅니다. 띄워놓고 링컨. 링컨의 후공격. 정민수. 그리고 한성정 띄워놓습니다. 케이타. 아하, 이번에는 역부족이었어요. 너무 서버 들어옵니다. 정석이었고요. 정석의 시속공. 자, 디그 됐어요. 역전 기회입니다. 너무 붙었어요. 너무 붙었어요. 천행 시도 유광우. 그리고 정석 쪽으로 먼 거리. 정석 블로크 아웃. 정석.
하지만 그 전에 이제 퀵 오픈 상황에서의 점수가 한 번에 딱딱 안 나오니까 계속 이렇게 좀 대한항공이 좀 어렵게 점수를 가져가는 분위기거든요.
예. 예. 김정호의 서브 들어와요. 정선민 받아냅니다. 중앙에서 백어택 코트를 때립니다.
하고 있고요. 어쨌든 오늘 케이비 쪽의 서브가 나쁘진 않은데요.
예.
그래도 리시브를 잘.
첫 선발 등장 서비스 조재영.
아우. 야, 기대를 한 거예요. 조재영 선수의 연결 동작, 수비, 서브. 사실 진성태도 잘했지만 이런 부분이 약간은 좀 미흡했거든요. 이번 챔프전에서.
그렇죠. 받아냈어요. 한성정. 케이타의 스파이크 직선 쪽 받아냈습니다. 디그 됐어요. 띄워놓고 링컨의 후공격 밀어 때립니다.
이야.
점차를 석점차로 벌리는 링컨.
<laughs> 언더토스.
야,
이게 정말 좋았던 거거든요.
저 상황에서의 토스가 정말 어려운데.
그렇죠. 지금 쫓아가서 토스할 때는요.
와.
이거는
자, 서브 득점 링컨 세트포인트.
야. <laughs>
이번
서브가 지금 사 대 육이에요. 아니, 사 대 영이에요. 네.
블로킹은 케이비손해보험, 서브는 대한항공.
네, 대한항공의 서브가 너무 좋아요. 아까 그 리시브 성공률 보여드렸잖아요.
케이타의 서브는 들어왔어요. 정지석 쪽입니다.
아, 네.
리시브 어려워요. 자, 링컨, 링컨 끝냅니다.
아, 네.
링컨. 인천 대한항공점보스가 기세를 통해서 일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자, 리시브 안 돼요.
어, 네.
정민수 서브 득점 조재영. 서브가 상당히 까다롭다.
그렇죠. 지금요, 굉장히 멀리서 때리죠. 일단 거리가 길어요. 공이 완전히 감기는 스파이크.
자, 이번에 좀 빠른 서브였고요. 맞지 않았습니다. 바운드 시킵니다. 삼 대 삼에서 링컨의 스파이크 역전.
오늘 토미 감독의 용병술이 처음에 좀 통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지금 받아준 게 굉장히 안정적이었잖아요.
예. 자, 사실 케이비손해보험 입장에서는 이 김홍정입니다. 자, 리시브 어려웠습니다. 곽승석의 스파이크 앵글샷 큰 각도를 만듭니다.
아무튼 일 차전을 이긴 거는 곽승석 선수의 분전이 컸고요. 뭐 득점의 양보다도 다른 부분에서 공헌을 해주는 선수니까.
뒤늦게 득점을 만들었었고요. 링컨의 서브가 오늘 예리합니다. 서브에이스 링컨. 야, 링컨이 서브 이 득점째예요.
아, 왼손잡이가 일 번 자리로 직선적으로 때리면은요, 이건 못 잡습니다.
공의 황택의 세터. 리시브 정확합니다. 정석의 시석공 블록아웃.
그 대한항공 입장에서는 좋은 거죠. 한 선수가 부진했을 때 누군가 들어가서 그만큼
김지승 선수가 있습니다만 쉽지 않습니다. 김정호의 시석공. 자, 또 하나의 디그입니다. 수비까지 좋아졌어요. 정석입니다. 직선 쪽.
두 개밖에 안 되고요. 초반의 집중력 그리고 공격할 때 그 임팩트 되는 모습이 뭔가 탁 짜여
자, 자 계속해서 정지석 쪽으로 가고 있어요. 하이볼 처리. 링컨의 연타입니다. 바운드 시켰어요. 자, 띄워놓고 케이타 하이볼. 케이타의 연타가 일단 바운드 시키고 있는 상황. 정지석. 정석의 앵글샷. 정석입니다.
테크닉적인 공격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조재영이 보여주는 이 두 번째 동작 아주 매끄러웠고 정지석이 사실 결정력이 떨어지는 상황에서 힘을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좋아.
김종호의 서브입니다. 자, 정지석 쪽을 괴롭히고 있어요. 자, 그리고 황택의 세터는 케이타를 바라봅니다. 케이타의 스파이크, 정선민의 디그. 자, 띄워놓고요. 링컨의 연타입니다. 황택의가 받았어요. 백토스로 합니다. 다시 한번 케이타, 또 하나의 정선민. 기가 막힌 정선민. 곽승석입니다. 유로킹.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케이타 세 번째 공격 유브로킹. 자, 유광우 세터 이번에는 곽승석으로 갑니다. 곽승석의 마침표.
아, 수비가 굉장히 좋네요. 지금 몇 개입니까 수비가. 아, 그 케이타의 성공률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한 번에 안 떨어져요. 예. 아, 참 이 챔프전에 와서
<laughs> 네.
갑니다. 비석공으로 갑니다. 김규민.
높이랑 스피드만 맞춰주면 스윙을 보십시오.
예.
정말 빠르고요.
정말 빠릅니다.
정확하게 때릴 수 있...
황택의 서브는 대각선 쪽이었고요. 정석이 코트를 때립니다.
정말로 이십 점 후반대까지 요 시기가 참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김종호의 서브입니다. 받아냅니다. 정지석. 링컨 밀어넣기로 갑니다.
링컨이 십일 점, 정지석이 십이 점. 대한항공 왼쪽 오른쪽이 아주 골고루 나눠가지고 있고요.
예.
케이비는 지금 케이타가 십구 점인데 김정호가
자, 리시브 길어요.
넘어가요.
다이나믹 끝내지 못합니다. 손주정 그리고 링컨의 직선 코트를 쪼갭니다. 탑니다. 끝내지 못했어요.
요번 세트 케이비가 따내지 못하면 지금 요...
이 세트 두 팀 다 공격력이 많이 떨어졌었는데 특히나 대한항공점보스는 삼십팔 퍼센트밖에 되지 못했었고요.
네.
자, 삼 세트 시작합니다. 박진우의 서브입니다. 정석으로 폼을 엽니다. 깨끗하게 떨어졌어요. 정지석 선수.
자, 정지석 쪽을 계속해서 괴롭힙니다. 거기서 백어택 곽승석. 자, 디그 됐고요. 밀어넣기 서브 바운드로 조재영입니다. 입니다.
자, 이거를 김홍정이 뜰까 말까 망설이는 사이에, 네.
예. 정지석의 리시브입니다. 정지석의 백어택 정확합니다. 시작합니다. 링컨의 서브입니다. 서브 들어왔어요. 서브 들어왔어요. 자, 일단 넘깁니다만 예, 안타는 안쪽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결국에는 서브 득점 링컨.
네. 링컨의 서브는 타점이 잡혀서 팔이 저렇게 펴지면 정말 좋거든요, 사실.
예, 그러니까요. 사실은 이 차전까지는 범실이 많았잖아요.
네.
이번도 들어와요.
네.
서브에이스 역전시키고 이제는 점차를 벌립니다.
이 공격 성공률이 지금 사십이 퍼센트로 떨어져는 있지만 어떤 식으로든 득점에 가세해주면 되거든요.
그럼요.
그러면 외국인 선수의 어떤 싸움에서 밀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예. 서브에이스 곽승석.
아,
자, 오늘 서브는 대한항공 점보스예요.
그럴게요. 서브와 블로킹이 극명하게 갈리는 두 팀의 오늘 경기 운영입니다.
그렇습니다. 곽승석이 오늘 경기 첫 서브 득점을 만들면서 자, 한성정의 서브입니다. 정선미 리베로 정확히 받아냅니다. 거기서 백어택 곽승석. 자, 서서히
아, 케이타의 평균 득점은 삼십오 점 칠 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이하로는 경기 죽어도 못 이깁니다.
박진우의 서브입니다. 곽승석 시속 공을 합니다. 정석 육십 퍼센트가 넘는 성공률.
자, 이제 대한항공이 이번 세트에 지금 리드를 가져가고 있으니까 이번 세트를 무조건,
강한 서브입니다. 계속해서 정지석 쪽을 때리고 있어요. 링컨이 때립니다만 바운드, 더 이상의 바운드는 없네요. 연타였.
참 링컨도 표정 변화가 한 시즌 내내 별로 없습니다.
예.
이게 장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항상 평균적인 어떤 그 심리 상태를 가지고 있다고 보거든요.
어, 자, 일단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한성정으로 합니다. 직선 쪽 바운드 시키는 유광우 세터 링컨. 링컨의 스파이크 떨어집니다. 링컨. 는 날개를 달 수가 있습니다.
일단 수비가 좋고요. 그 다음에 곽승석이 거의 대부분의 이 단 토스를 해주는데 너무 잘 주잖아요. 예, 지금 링컨 선수
보면 십육 대 십오 한 점을 앞서갑니다. 자, 갑니다. 임동혁으로 갑니다. 찬영이 성공. 임동혁. 자, 린.
케이비는 주전 선수 중에 한 명이라도 조금 좋지 않으면 사실 대체자가 많이 없어요.
그렇죠.
대한항공은 딱딱딱
이제 서브입니다. 네트 받고 들어옵니다. 임동혁 스파이크 몸으로 이겨냈어요. 몸으로 이겨냈어요. 일단 받아냅니다. 자, 그리고 삼 단 넘겼어요. 정선민부터 시동을 겁니다. 한 선수의 손은 임동혁을 가리킵니다. 정확해요, 임동혁. 예.
대한항공에서 부담이거든요.
점점 심적으로 위축이 되죠.
음, 네.
예. 정확히 받아냈어요. 그리고 중앙 백어택입니다. 블록아웃. 육십 퍼센트가 넘는 성공률. 정석.
십육 점, 범실 세 개. 정지석 오늘 제 몫을 충분히 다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습니다.
정지석 쪽 링컨 막혔습니다만 블록아웃. 링컨의 서브예요. 오늘 링컨의 서브가 사 득점이나 있어요. 야, 링컨 앞에 케이타. 자, 리시브 좀 짧았어요. 그리고 링컨의 스파이크 뚫어냈습니다.
네. 자, 이번 세트 무조건 가지고 가야 되는 세트예요.
그러니까요.
네.
자, 득점이 있습니다. 자, 김정호 리시브 좀 짧았습니다. 황택의, 김정호가 뚫어냈어요. 하지만 디그됐습니다. 동점 기회입니다. 정지석 쪽으로 합니다. 정지석의 하이볼, 정민수의 디그 살려냈어요. 발로. 자, 그리고 한성정.
와.
이야, 대단한 케이타입니다. 자, 다시 한번 갑니다. 누구한테? 정지석입니다. 다시 어택 커버. 자, 이번에도 정지석. 정지석의 스파이크. 결국에는 동점.
멋있다라고밖에 표현을 못할 것 같은데요, 저는. 네.
대단한 능력입니다. 세 번째 듀스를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일단 리시브는 됐어요. 곽승석 그리고 링컨으로 합니다. 직선쪽 듀스. 케이비가 이겼고 이 차전 때는 삼 세트에서 이십칠 대 이십으로 또 케이비가 이겼었는데, 야, 케이비손해보험이 이 세트까지 공격 성공률이 오십 퍼센트가 안 됐었는데 삼 세트는 무려 칠십이 퍼센트예요. 오늘 십칠 득점의 정지석입니다. 리시브 안 됐어요. 일단 띄워놓고요. 일단 넘깁니다. 한 선수 링컨으로 합니다. 공격이 안 돼요. 다시 넘어왔어요. 자, 이번에도 링컨이 때립니다. 정확합니다.
서브가 어느 정도로 코스만 공략을 해줘도 지금 같은 상황을 다 만들 수 있는 건 대한항공이에요.
예,
그러니까 서브에서 범실이 많이 나, 너무 많이 나오면 안 됩니다, 지금.
그렇죠. 예. 자, 정지석의 서브입니다. 서브 득점이에요.
아, 그렇죠.
네트 맞고 들어오면서 박자가 달라졌고 인지를 하지 못했습니다.
네.
자, 이러면서 삼 대 일로 인천 대한항공점보스가 앞서갑니다.
네. 대한항공은 직전 경기도 그랬고
리시브는 됐어요. 갑니다. 오른쪽 케이타 막혀요.
자,
오, 그렇습니다.
공격이 상당히 어려웠죠. 이렇게 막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정상적으로 올라가는 토스는 케이타의 오늘 컨디션이라는 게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예, 리시브는 됐습니다. 링컨의 스파이크 직선 쪽 맞고 나갑니다. 링컨의 득점. 케이타의 서브입니다. 자, 범실을 지르고 있는 케이타예요. 곽승석입니다. 유브로킹. 하지만 살려내지는 못하면서 칠 대 오를 만드는 곽승석. 한성정의 리시브는 정확합니다. 케이타 막혔어요. 또 하나 잡아냅니다.
어허, 네.
자, 사 세트에 와서 대한항공점보스의 블로킹 라인이 살아납니다.
늦게 따라가긴 했지만 후위 공격이었고 꽂아 때리다 보니까 정말 자 보시죠. 손이 그 코스에 완전히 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야, 이것도 정말 큰 점수라고 봅니다.
예. 자, 곽승석의 서브입니다. 강한 서브였어요. 자, 어렵게 일단 바운드 시켜놓는데 이 지금은 어려워요. 하지만 케이타가 때립니다. 어택 커버. 자, 언더토스로 갑니다. 반대편으로 갑니다. 한성정이 뚫어낼까요? 하지만 수비됩니다. 자, 일단 뛰어노는데 넘어왔어요.
네.
자, 정민수부터 시동을 다시 겁니다. 황택의 선수는 케이타로 갑니다. 살려내요. 또 하나의 수비.
대단한 수비력. 다시 황택의 세터의 손끝은 케이타로 향합니다. 천약이 하지만 또 잡혔어요.
너무 많이 가요.
또 잡혔어요.
네.
캐치연정.
그리고 지금 토스가 많이 조금 짧고 붙죠. 네, 후위 공격이에요.
예. 또 하나 케이타를 차단하면서 이제 넉 점 차로 벌리고 있는 인천 대한항공 후인정 감독의 작 곽승석의 서브는 들어왔고요. 김정호 백어택 또 잡힙니다. 이번엔 정석의 블로킹.
아, 네. 않겠다라고 읽었단 말이에요. 안 가죠.
예, 그렇습니다.
정지석 기다리고 있어요. 아, 참.
야, 삼 세트 곽승석의 서브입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서비스까지.
네.
야, 곽승석이 삼 세트까지는 근데 사 세트에 달라지는 곽승석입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점수를 앞서가고 있으면 서브는 더 강해질 수 있어요.
예. 자, 오늘 케이비손해보험은 비디오 판독 세 차례 모두 성공이었는데요. 이번엔 어떨까요?
오.
예. 자, 리시브 됐습니다. 정석이 시속공 직선 쪽 정확합니다.
아, 잘 때렸어요. 네.
득점.
자, 근래 경기 중에 오늘 정
곽승석의 리시브. 정석의 스파이크 블록아웃.
공격의 루트를요, 한선수 세터가 좀 왼쪽으로 옮겨갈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겠죠.
네, 링컨이, 네, 링컨이 좀,
정석 루트는 좋아요. 네트 받고 들어옵니다. 시속공으로 합니다. 맞고 나갔어요. 곽승석의 득점.
아, 네, 터치아웃.
블록.
아, 불안불안하게 리드를 지키고 있어요.
예.
네. 표정 보십시오. 정말 황태
여민수의 서브입니다. 정성민 받아냅니다. 원선 백어택 요블로킹 됐어요. 하지만 따라가지 못합니다. 정석의 득점. 사 세트 현재 대한항공점보스가 계속해서 앞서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지금 링컨 쪽으로 가는 공은 많이 줄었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이거를 상대의 미들 브로커 진들도 알고 감독도 알고 있단 말이에요. 자, 지금 어쨌든 two blocking이 왔잖아요.
예, 예. 하지만 정석이 뚫어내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예. 여... 자, 김정호의 리시브는 정확합니다. 다시 한번 케이타로 갑니다. 블록아웃. 아하, 살려냈어요. 정성민. 자, 그리고 백토스로 링컨입니다. 터치아웃. 자,
맞고 나오는 거 정성민이 정확히 받아줬거든요. 아, 토스도 좋았고 각도 보세요. 아,
연타 서브입니다. 에이큐라는 막혔어요. 정석 선수.
와의 수싸움에서 완전히 정지석이 이겼습니다.
이야,
네, 이거 지금 보면
김규민이 아니고 정지석이에요.
이게 정지
트리플 크라운 두 차례 달성했었던 정석의 또 하나의 트리플 크라운이었습니다. 케이타로 갑니다. 자, 수비가 되기 시작해요. 링컨의 디그입니다. 정석의 스파이크입니다. 공을 받고 있는 대한항공.
차 왔지만 역시 대한항공의 저력이 있어요. 그리고 본인들이 엉뚱한 미스만 하지 않는다면 늘 안정권에 있는 그런 경기력들이 있거든요.
그럼요. 예.
자, 한성정 리시브는 좋아요. 케이타의 스파이크 또 잡힙니다. 또 잡혀요. 정석입니다. 이십일 대 십오.
타점이 내려오죠, 점점.
예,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네.
점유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케이타.
이래서 말씀드렸지만 오 세트를
자, 리시브 안 됐어요.
어, 네.
자, 토스 안 좋아요. 기회 왔습니다. 황택의가 받고 정민수가 언더 토스로 합니다. 케이타 삼 인 블로커 발동. 케이타 또 잡힙니다. 일단 넘어갑니다. 자, 한 선수 다시 한번 링컨입니다. 막혀요. 어택 커버. 이번에 정지석. 정지석의 스파이크 살려내지 못합니다. 정지석은 이십칠 득점의 정지석 선수입니다.
자, 지금도 박진우가 따라가긴 잘 따라갔는데 손이 오버가 안 되니까 글로 차고 들어가 버립니다.
예. 예, 안고 떨어졌어요.
네. 이래서 우리가 빨리 때려라.
서브는 들어왔습니다. 오은렬. 링컨의 직선 정확합니다.
그렇죠. 지석에게 집중해 있습니다.
예. 역으로 오다 보니까 따라갈 수가 없었고 직선이 비었어요.
네.
이십삼 대 십팔. 마음껏 때리는 링컨입니다. 자, 리시브는 됐어요. 오른쪽 김정호 막힙니다. 원포인트 블로커 임동혁 선수가 사 세트의 마지막 포인트를 만들면서 우승의 향방은 오 세트로 이어지겠습니다.
정말로 잡아낸 건 역시 저력이 있다고 봐야 되는데 케이비의 이제 케이타 선수는 오 세트 이제 마지막 한 세트잖아요.
예.
힘을 쓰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니까요. 야, 이제는 마지막까지 왔어요.
네. 하하, 오늘 경기 정말 챔프전 마지막 날 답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케이타를 잡아내면서 대한항공점보스는 사 세트를 따냈고 이제 오늘 경기 우승을 향한 세트는 마지막 오 세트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네.
야, 이 사 세트 무려 일곱 개 잡아냈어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뭐 K
천 퍼센트였습니다. 정석의 서브를 받아냈습니다. 자, 케이타로 갑니다. 삼 인 블로커. 케이타의 스파이크 수비 됐어요. 정석이 디그입니다. 곽승석. 자, 수비 됩니다. 바로 밀어넣기로 합니다. 살려냈어요. 다시 한번 곽승석입니다.
자, 잘 올라갔어요. 잘 올라갔어요.
코트를 때립니다.
아.
곽승석.
자, 이제 이런 것들이 아주 원활하게 맞거든요. 이거 이렇게 올려주기 쉽지 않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결국 득점을 만들 수 있는 토스를 해줬습니다.
예. 여기다 또 팬들의 응원이 있다 보니 정확한 리시브. 링컨의 대각선 들어왔습니다.
다른 날보다 성공률이 조금은 떨어졌지만 뭐 꾸준합니다. 그래도 링컨 선수가 시즌 초반에 그
자, 서브 좋았어요. 자, 벌리스는 기회입니다. 링컨의 스파이크 노카웃.
하지만 들어가는 순간 이거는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 잘 버티던 한성정이 여기서 실수가 나오네요.
자, 점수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두네요. 케이타의 서브는 계속해서 들어가요. 리시브는 됩니다. 링컨이 코트를 쪼갭니다.
그러니까 공이 이렇게 세워져서 쫙 뽑아져 나와야 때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서브 득점 역전. 오늘 링컨의 서브가 오 득점째입니다. 링컨 선수가 V리그에서 한 경기 최다 서브 득점이 바로 오 득점이 있었거든요. 오케이전에서.
대한항공 오늘 서브 에이스가 열두 개네요.
예.
야, 참.
리시브 됐습니다. 갑니다. 곽승석으로 갑니다. 터치아웃.
저 정지석이 전위에 올라왔고요. 이제는
야, 정말 오 세트 역전의 재역전. 이번도 들어와요.
지금 좋아요.
곽승석 리시브 짧았고요. 다시 한번 링컨으로 갑니다. 잘 밀어때렸어요. 링컨 블록아웃.
그러니까 아까 이런 공격입니다.
한 점 차로 추격하고 있는 대한항공. 링컨의 득점. 자, 황택의 서브입니다. 리시브 됐어요. 링컨의 후위 공격. 코트를 때립니다.
자, 이제 링컨이 전위로 올라왔어요. 그래도 비교적 대한항공이 조금 더 수월해져.
예. 또 들어와요. 자, 리시브 됐어요. 한 선수. 링컨으로 합니다. 대각선.
대해서만큼은 정말 링컨 좋아요. 좋은데 이제 아, 오픈 공격에서 필요한 타점이라든가 힘이 아무래도 조금은 케이타보다는.
정석의 서브 네트워크 들어왔어요. 자, 짧아요. 자, 케이타, 케이타, 삼 회 블로커. 케이타 뒤쪽에서 정석의 수비입니다. 자, 그리고 임동혁이 들어갔어요. 임동혁 선수입니다.
이야, 이걸 때립니다.
임동혁 선수가 들어가서 포인트를 만들었어요. 한 점 차입니다.
한 선수 세타도요, 정말 최고의 세타라는 칭호가 아깝지 않아요.
예.
여기서 이걸 퀵오픈으로 정확하게 밀어주네요.
서브 에이스입니다. 동점.
야,
십이 대 십이. 자, 성건 주심의 비디오 판독 요청이에요.
아, 들어갔어요.
예, 예, 예.
들어갔어요.
자, 오은렬 리시브 됐고요. 링컨이 매달립니다. 바운드 안 돼요.
자, 이제 대한항공도요, 지금 서브가 좋았던 조재영과 유광우를 바꿔줬어요.
그러니까요.
절대로 절대로 범실이 나오면 안 된다는 계산이겠죠.
그렇죠. 예.
야,
케이타의 서브, 케이타의 서브 들어왔어요. 리시브 안 됐어요. 자, 과연 블로킹 라인은 정석이 연타입니다. 이게 뭔가요? 정석이 듀스를 만듭니다.
할 거기 때문이죠.
그럼요. 정석이에요.
자, 설마 설마 했는데요.
예.
이게 이렇게 들어옵니다. 역시.
서브 들어요.
아하.
역전! 챔피언십 포인트 대한항공.
야.
끝끝내 링컨으로 갔거든요. 중요할 때 링컨이 서브 득점을 만드네요.
그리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요, 케이비손해보험은요, 케이타가 오십삼 점이고 나머지
했습니다. 자, 정성민 리베로입니다. 갑니다. 정석입니다. 터치아웃.
<laughs>
예. 정확한 리시브 다음에 완벽하게 빼줍니다.
아, 오늘 정지석 너무 잘하는데요, 진짜.
예. 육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리시브 됐고요. 링컨의 후위 공격 성공. 링컨.
분들께서 다 일어나 있는 경기 참 최근에 못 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네, 앉아서 보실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선수의 서브입니다. 이번도 들어옵니다. 자, 리시브 됐어요. 정석입니다. 다시 듀스. 심판이 어떻습니까?
오히려요, 안에서 뛸 때는 많이 못 느낍니다.
예. 그렇습니까?
네.
전위에 있습니다. 짧은 서브입니다. 정석이 받고요. 어느 쪽으로? 속공으로 갑니다.
<laughs>
야, 조재영이 상도 대단합니다.
네, 진짜 대단합니다. 이건 지금 아무도 따라갈 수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요.
예.
전혀 생각. 자, 받아냈어요. 오른쪽에 케이타가 있습니다. 자, 역전 기회입니다.
자,
자, 연결됐어요. 링컨, 링컨 성공!
이야,
역전! 변신 포인트를 만들었습니다. 링컨.
네. 자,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될 때가 좀 온 것 같긴 한데 이게 언제까지 갈까요?
예.
네.
여기서 축포가 터질 링컨입니다. 오늘 서브 육 득점의 링컨. 링컨의 서브는 들어와서 일단 받아냅니다.
자, 어, 네.
자, 그리고 삼 인 블로커 케이타 끝납니다.
아하하.
대한항공점보스가 두 시즌 연속 통합 우승을 차지합니다.
이야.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내고 있는 대한항공.
이야, 오늘 두 팀 승패를 떠나서요, 정말 감동적인 경기 했고, 대한항공의 마지막에 그 저력, 자, 정말 돋보였습니다. 대단한 경기였습니다.